라브 쿡의 기도에 대한 가이드와 그것의 요소들. 오늘의 주된 내용은 정해진 기도와 간구에 대한 것입니다. 라비 엘리에젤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기 기도를 케바, 이 못 박아서 고정시켜 놓은 것이라는 의미를 가진 케바, 이것으로 만드는 자의 기도는 간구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케바란 무엇을 뜻합니까? 라비 야아코브 바르 이디께서 라비 오시아의 이름으로 이렇게 전하셨습니다. 기도가 마치 짐처럼 느껴지는 모든 경우를 말한다. 베라코트 29b. 이 베라코트 29b에서 나오는 내용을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감정 없이 무의식적으로 기도를 읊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기도에 앞서 인간의 영혼 안쪽의 형상은 마치 무거운 어둠의 짐 아래에서 스스로 약해지는 듯해야 합니다. 즉, 완전함과 살아계신 왕의 얼굴의 빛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생각들 속에서 영혼이 고통받는 듯한 자각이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해야만 그 마음을 짓누르는 무거운 짐을 덜어내고 그분, 자신의 창조주시며 하늘 아버지이신 그분 앞에서 탄원을 쏟아냄으로써 영혼은 다시 용기를 얻습니다. 그때 어두운 영 대신 기쁨의 옷으로 자신을 감싸게 되며 새로운 영이 하쉠의 힘과 기쁨으로부터 그에게 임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진실한 인식이 결여되어 기도가 영혼 안의 힘을 새롭게 하고 용기를 북돋는 대신 도리어 영혼을 더 피폐하게 만든다면 그것은 올바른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는 내면의 감정에서 우러나야 하며 외적으로 강요된 의무감에서 나와서는 안 됩니다. 그럴 때 그것은 짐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현자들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간구의 언어로 말하지 않는 자도 마찬가지다. 비록 사람이 내면의 충동으로 기도하고자 하는 마음을 느낀다 할지라도 그 의도가 단지 그 내면의 감정을 충족시키는 데 그친다면 그것은 하셈을 섬기는 기반이 되는 기도가 아닙니다.
감정은 영혼과 인식을 기도의 자세로 이끄는 좋은 수단이 될 수는 있으나 기도의 본질은 인간 영혼의 어떤 감정 상태보다도 더 높은 차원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도란 하셴 앞에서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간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간구의 언어로 말해야 하며 이를 통해 인간의 감정이 아무리 깊을지라도 그것이 하셴의 뜻을 세상 속에서 실현하려는 높은 목적에 비하면 얼마나 작은가를 마음속에 그려야 합니다. 그 인식이 바로 기도의 참된 형상입니다. 라바와 라브 요세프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도 안에서 새로움을 더하지 못하는 자도 마찬가지다. 하셴의 장엄한 광휘에 대한 인식이 영혼, 네페시 영혼의 고귀한 내적 감정에 동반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지적 능력의 작용은 감정보다 더 넓고 깊어야 하며 그리하여 사람은 내면의 감정 이외에도 명료해진 지적 능력으로부터 기도 속에서 새로운 깨달음을 열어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순수한 자연적인 내적 감정이 지적 능력의 새로움과 결합하여 거룩한 감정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됩니다. 이에 라비 제라가 말씀하십니다. 나는 그 안에서 새로움을 더할 수 있다. 왜냐하면 그의 감정의 방대함이 그의 지적 능력의 본질의 한순간 그리고 한날의 열매로 맺어지는 것을 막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적 능력은 감정보다 덜 자연적이기에 덧붙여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나는 혼란스러워질까 염려한다. 즉, 지적 사유가 내면의 감정이 미치는 범위를 넘어설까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기도의 본질이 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분은 지적 능력이 감정을 인도하되 감정이 중심이 되는 순간에는 지적 능력이 지나치게 앞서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이 케바, 고정됨이라는 이름은 이 세 가지 모두를 포함합니다. 내적 자각의 결여도 케바라 부르는데 그의 기도가 인간의 변화하는 감정에 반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감정 그 자체도 케바라 불리는데, 그것은 영혼의 본성 안에 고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이성을 통한 의식적인 완성의 길과는 달리 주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적 능력이 영혼의 자연적 감정의 한계를 넘어서지 못할 때도 케바라 불립니다. 왜냐하면 그때 지적 능력은 영혼의 본성적 경계를 넘어 확장되지 못하고 고정되고 안정된 그 범위 안에 머무르기 때문입니다.